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네, 형 거 오랜만에 들어왔다, 지스트 형. 오늘 저한테 이 형님이 맡겨주신 게 뭐냐면은 수호성이랑 뭐 각종 월드 던전 상자, 네, 요런 친구들 오픈하고, 그 다음에 보물 상자 만들어 놓은 거 까고, 희귀 미스터리 카드 오픈하고, 문양 1회 도전은 뭐지? 문양이 뭐야? 아, 지금 한 3만 포인트 정도 있으시구나. 가면 이걸 가야겠는데? 야, 이거 나중에 한번 진짜 다 리모델링을 하긴 해야겠다, 형. 아, 그랑카인 가도 괜찮을 것 같고. 이게 두 칸짜리는 없네. 자, 어쨌든 뭐 일단 그렇게 가는데, 이거 문양부터 가볍게 누르고 갈게요. 형들, 내가 볼 땐 그랑카인이 맞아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러니까 나도 그랑카인이 맞는 것 같거든. 그럼 이거 한번 두세 칸 노리고 한번 가볼게요, 형들. 8.9에 4퍼. 두 칸 이상 제발. 가자! 그렇지! 아, 나이스. <laughs> 아, 뭐야! 좋아, 좋아. 무슨 일이야. 이게 한 번에 세 칸을 가버리네. 지스트 형, 그 기 다 빨린 것 같아. 오늘 뭐 다른 거는 좀 안 될 것 같으니까 미리 좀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요. 자, 어쨌든 그랬고, 이거 갑시다. 이게 상자부터 까자. 상급 보물상자. 이거 한 번에 깔게요. 뭐 안 나왔어. 까. 뭐 안 나왔어. 요거는 진짜 이게 이런 거 나온다고 적혀만 있고 죽었다 깨어나도 안 나오는 애들 아니야 이거. 얘도 마찬가지 아니야. 안 나오잖아 썩을 놈들아. 확률 졸라 낮아가지고. 이거 저번에 확률 봤는데, 어? 뭐야? 야, 다이아 벌었어! 야, 씨, 뇌신검 개꿀. 50다이아 축하드립니다, 원주님. 아주 나이스하고요. 그 다음에 하급 아틀란티스 상자. 아하, 까비. 네, 이렇게 해서 상자 다 깠고요. 자, 요거 이제 미스터리 카드. 요거 1%인데 생각보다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 1% 진짜 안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네, 진짜 <laughs> 빌어먹을 놈들. 네, 승질이 좀 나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뭐가 후루룩 다 지나갔고, 아, 그렇지. 보물 상자가 있었지. 요거. 지금 4층, 5층, 8층. 오, 형님. 8층, 9층은 좀 가능성이 높죠. 자, 4층, 5층 재물로 얘네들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층 가자. 즈데이 5층. 머니. 자, 8층이 메인이야. 이게 확률이 높아요, 형들. 영웅 나올 확률이 무려 3.3%거든요. 이거 되게 높아. 높은 거 맞냐? <laughs> 자, 그리고 가봅시다. 나올 수 있으니까.
아, 돈. 자, 이거 9층 보물 상자는 확률이 이게 오히려 영웅이 낮더라고. 전설이 좀 높고. 자, 가보자. 레전드 한번 써보자. 여기서 갑시다. 3, 2, 1. 제발! 썩을 새끼. 자, 어쨌든 요렇게 해서 상자 재물이 아주 잘 들어갔고요. 자, 수호성을 이제 해볼 건데 이것도 전문 분야잖아요. 그쵸? 수호성은 지금 어디를 가야 될까? 어디를? 여기도 졸업을 하셨는데? 무과금 기준? 그러면 내가 볼 때는 여기 이쪽 작업을 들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 슬슬. 아, 아니다. 이거부터 해야겠네. 데미지부터. 이거 데미지 마무리 짓고 아툰 가야겠다. 그죠? 그게 맞아 보입니다. 근데 이거 내가 알기로 두 번밖에 안 되는 걸로, 아, 아니다. 이거 잘하면 세 번도 되겠네. 봉축 있으니까. 제가 하나 하고 우리 형들이 하나 하고 그렇게 할게요. 자, 저는 마지막 거 가겠습니다. 마지막 거. 한 번에 뚫리면 개 좋은 거고, 아님 말고. 내려보자고. 갑니다! 아우, 까비. 어디 가죠, 형들? 아, 마지막에 안 뚫렸네. 1번, 3번이 맞네? 3번 가자. 3번이 맞네. 이게 시청자 형들 말을 들으면은 자다가도 떡이 생기더라고. 큰일 났네. 자, 일단 두 번 실패했고요. 자, 이거 지금 하나 좀 근지러운 상황이니까 형 두 개만 가죠? 가자고. 자, 하나 만들어줬고. 자, 마지막 기회야, 형들. 신중하게 선택해야 돼. 마지막이거든요. 자, 어디 갈까요? 나는 솔직히 4번이 좀 땡기긴 한다. 맨날 4번을 좋아해가지고. 1-1도 나오고 2-2도 나오고 4번 2표, 1번 여러 표. 1번이 좀 더 많은데? 한 사람이 많이 치는 건 좀 그렇고. 그래, 1번 한번 가보자. 1번이 많다. 아, 카드 색깔이 조졌는데 이거? 아니야, 모르지. 이거 색깔 상관없다 그랬어. 내려! 아니야. 지스트형 다음에 4번 해보자. 4번이 왠지 느낌이 좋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수호성도 한번 해봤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변신 인형 성물 합성인데, 그래도 좀 많이 모였어요. 이거 일반부터 하는 거 아니죠? 고급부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야, 뭐야, 오늘 첫 장 번개 상태 아주 훌륭한데? 두 번째 장은요? 그래도 괜찮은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세 번째 장은? 여기도 괜찮은데? 세 개면 나쁘지 않아. 잘 치고 있어. 희귀가? 아, 뒤에 조졌구나. 아, 괜찮아. 근데 앞에서 많이 벌었기 때문에 이 정도 괜찮거든요? 그래. 되게 잘 나왔네. 이 정도면은. 상타치 쩔었고.
오, 그래. 아유, 잘했다, 잘했다. 겹치기도 많이 겹쳤네. 아이씨, 여기서 왜 하나, 아, 세 개구나. 잘했어. 자, 그 다음에 여기요. 5개만. 오, <laughs> 6개. 어우, 잘했어. 야, 겁나 겹쳤어. 미쳤어. 어우, 대박. 너무 훌륭했다, 방금 전에. 자, 요렇게 일단 진행을 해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다가 영웅 도전을 해야 되는데, 지금 얘는 영웅이 2개가 나와야 되는데 개수가 지금 그렇게 많진 않네요. 이거 될라나 모르겠네. 2개씩 한번 가보죠. 2개씩. 오른쪽. 아니고. 이거 변신 잘못하면 못하겠는데, 이거. 자, 여기서 나오면 되죠? 여기서, 이 왼쪽, 왼쪽. 아유, <laughs> 아이씨. 아, 오른쪽이 나왔구나. 아, 고맙습니다. NC분들 thank you. 여기서 하나 더 주면은 전변도전 가능하고, 야, 이거 왼쪽 나왔다, 이거. 그렇지, 나이스. 좋았어. 아주 훌륭했어. 뭐 나왔는데? 이실로테. 이거 있겠지. 이실로테. 있지. 아, 아까 또 하나 뭐 나왔더라? 까먹었어. 뭐 나왔냐? 아, 대포로주도 있지. 없을 리가 없지. 오케이. 이러면은 전설 도전은 가능하네요. 자, 이제 인형도 가볼게요. 자, 눌러봅니다. 야, 오른쪽 나왔죠? 안 나와요. 다음에 나올 건가 봐. 이번에 주면 되죠. 이번에 깔끔하게 탁 나오면 되지. 아이씨, 이거 하나 나와야 되는데. 하나가 나와야지 이거 도전이라도 하거든요. 하나는 주지 않을까? 너무 빨리 보여서 안 나왔고. 마지막이야 벌써? 아이, 빌어먹을. 여기서 오, 색깔 좋아.
서리고님 구독 thank you.
아, 아까 구독 감사합니다. 아, 뭐야 이거. 변신해서 기운 다 빨렸나. 인형이 하나도 안 나왔네. 자, 이거는 바닥공사 개념인데 얘도 두 개씩 가보죠. 오른쪽이요. 야, 뭐야. 갑자기 꽉 잠궜어 이거. 나왔지? 안 나와? 야, 씨야, 진짜 장난하냐? 나올 때가 됐잖아. 바닥은 깔자. 오른쪽 좋아. 좋았는데 안 나와요. 자, 이제 마트거든요. 근데 일단 뭐 확정 보상까지는 맞아 있겠네. 더럽게 안 나오네 진짜. 와, 봐봐. 이게 영웅이 미쳤다니까. 너무 안 나와요 형들. 이프창 이것도 있는 거일 텐데. 이프창은 아마도. 어? 형 이게 없었네? 오히려 좋아요. 네, 컬렉 바닥공사 쩔었고. 자, 이러면은 이제 전설 변신 도전만 남아있는 상황인데 한번 가보죠. 자, 우리 본주형의 전설 변신 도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 이력이 남는 게 좋은 건가? 뭐 요즘은 이제 이력 남겨가지고 중복 모아가지고 신화도전 가는 게 좀 트렌드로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그냥 이력 남기는 게 좋거든. 아니면 아싸리 여기서 중복이 나오던지. 아, 이력 있다고요? 왜 했지? 아, 괜찮아. 어차피 변신은 뭐 금방금방 하는데 뭐, 그지? 리셋도 하면은 뭐 금방 하니까. 그럼 나오자. 이력 필요 없으면. 자, 눌러볼게요 형들. 3, 2, 1.
나와 그냥. 그렇지! 나와야지! 이게 안 나오네. 야, 진짜 썩을 놈들. 봐봐, 내가 아까 문양 3칸 뜰 때 알아봤다니까. 문양이 갑자기 3칸이 떠가지고 깜짝 놀랐어. 보라색깔 칼 든 새끼 나왔고요. 네, 이렇게 좀 슬픈 마무리가 됐는데 일단 문양 아까 전에 3칸 가신 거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고 오늘 맡겨주셔서 감사했고요. 리스 할게요, 형님.